대표 이래가지고 인스타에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와 함께합니다. 막 근무가면서 그런 일을 말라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일처리를 하니까 음?
어디 업체요? 누구?
그 거기서 정리가 안 되고 할 것 같으면 저희 언급을 갖다가 뭐 이가 이 동네인 줄 아냐 뭐 이런 식으로 걔들이 저희한테 다 제보가 옵니다. 실장님, 사채업자하고 소통하고 있는 거 있죠?
네네.
이렇게 잠시만 있어보세요.
네네. 아, 이건 그렇게 얘기한 건 맞습니다. 네.
좀비폰은 어떻게 해서 좀비폰이 되는 것인지, 돈을 어떻게 해서 편취해가는 것인지, 성적 욕구를 앞장세워서 어떻게 해서 돈을 편취해가는 것인지 모든 국민, 전 세계 사람들이 범죄 표적 대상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사기를 당하는 순간 이 돈은 내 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저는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. 제대로 된 새해 인사도 드리지 못하고 방송하기 전에 새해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방송을 자주 했었어야 되는데 지난 시간 자녀도 태어났고 또 범죄의 심리학 책을 쓴다고 나름대로 하는 것 없이 바빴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범죄 예방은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, 오늘은 요즘에 불법 사금융 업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. 그래서 채무자를 도와준다고 저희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가 이슈가 많이 되면서 유명세를 타면서 많은 솔루션 업체들이 생겨났습니다. 그런데 뭐 일처리를 도와준다고 해놓고는 사업차도 없고 뭐 세금계산서 발행도 되지도 않고, 그리고 도와줄 능력도 안 되는 사람이 이제 이 차 피해를 입히고 뭐 잠적을 하고 또 뭐 저희 회사랑 업무 협약을 맺었다 해서 뭐 일처리가 되지도 않고 뭐 이런저런 저희 회사에 많은 제보가 오고 연락이 많이 옵니다. 일단 어떤 사연이 있는지 목소리 한번 전화 내용 한번 들어보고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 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 저는 그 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라는 곳에 강기호 이사라 합니다. 그 거기 혹시 사채 정리하시는 분 있어요?
어, 지금 그 저희는 안 하고 있는데 뭐 때문에 그러시죠?
여기 지금 명함을 파가지고 뭐 그 저희 사무실 들먹들먹거리면서 그 그 뭐 이렇게 사채업자들하고 싸우고 있던데 그, 그 여기서 저희 언급을 왜 하는지 제가 궁금해서 지금 전화를 드렸고, 여기 인천에 있죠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그 뭐 변호사 사무실이든 뭐 검사 사무실이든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는데 그 제가 봤을 때 요놈이 지금 사칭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.
네네네. 누구 말씀하시는 거죠?
요 명함에 이름도 없고 그냥 형사 민사 전문 변호사.
이름이 나올 건데요, 저희 명함은.
음, 그럼 요 사칭이네. 아, 일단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 금융범죄 어디시라고요?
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 저희 그 성남동에 있는 요 그 저희 법인 사무실입니다.
아, 옆 사무실이네요. 그 이기동 소장님 계신 곳이죠?
예, 예, 맞습니다.
그 상대방 측에서 지금 사칭하고 있는 저희 명함이요.
아, 그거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.
이쪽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여보세요?
네네.
그 팀장님이라고 계십니까?
네, 있죠.
그분이 지금 일을 보고 계세요?
네네.
실장님, 사채업자하고 소통하고 있는 거 있죠?
네네. 어디 업체요? 누구?
그, 거기서 정리가 안 되고 할 것 같으면 저희 언급을 갖다가 뭐 이가 이 동네인 줄 아냐 뭐 이런 식으로 그 업자들한테 얘기를 해버리면 걔들이 저희한테 다 제보가 옵니다.
네네. 저희 사금융 피해구제 센터 층 방향 잡으면서 얘기를 한 거를 금융범죄 쪽으로 연락이 하나요?
지금 대화 내역 캡처한 거 제가 보내드릴게요. 잠시만 있어보세요.
네네. 아, 이건 그렇게 얘기한 건 맞습니다. 네.
그 이런 이딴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그 뭐 저희 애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, 저희한테. 그 저희는 변호사 사무실 이런 데서 연락 오면 이렇게 이야기를 안 하는데.
네네.
예.
아, 이거는 제가 좀 실수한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차후에는 이런 일 없도록 좀 신경 좀 써주세요.
아, 예, 예.
사장님인지 변호사님인지 모르겠는데.
아, 저 여기 이사로 있습니다, 지금.
예, 예. 아무튼 간에 뭐, 그, 저, 뭐 자리가 자리인데 그런, 그런 걸 정확하게 해주셔야죠.
네네.
아니, 알겠습니다.
저희도 좀 이거는 좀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소장님한테 죄송하다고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제가 뭐 사무실 찾아가도 되고요, 제가.
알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
앞에 통화 내용 잘 들어보셨습니까? 이 전화를 통화를 하는 사람은 무슨 업무 협약을 맺어서 탐정 사무실에 뭐 자기가 팀장이랍니다. 근데 자기가 의뢰를 받아가지고 사채업자랑 정리하는 과정에 정리가 안 되니까 뭐 우리 사무실이 이기동 사무실인지 아나? 어이, 우리 사무실이 뭐 어때서? 어? 너보다 매스컴에 많이 나오고 너보다 일 잘하고 너보다 어? 깔끔하게 일 처리를 한다. 일 처리를 안 되면 너가 스스로 해결을 해야지. 그 내 이름은 말라 들먹거리노. 그러니까 사채업자가 어? 우리 회사에 전화 와가지고 저 뭐 변호사 사무실에 뭐 탐정이라는 사람이 내 욕한다고. 그래서 강교우가 전화를 해보니까 뭐 잘못했다고 인정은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이 사무실은 일 년 전에 우리 회사랑 업무 협약을 하자고 연락이 와가지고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업무 협약 체결을 안 했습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내하고 전화 통화 한번 한 게 단데 뭘 내하고 그렇게 잘 아는 것처럼 뭐 일 처리 안 되면은 내 이름 들먹이고 그런 일이 안 되니까 우리 회사에 전화가 오는 거 아니에요. 자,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니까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지 마세요. 능력이 안 되면은 음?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. 왜 아무 어? 상관도 없는 내 이름을 거론거려가지고. 참 나는 변호사 사무실 이름 듣지도 못했고 탐정 이름도 듣지도 못했어요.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일하지 말기를 바랍니다. 또 하나, 이 솔루션 뭐 대표 이래가지고 인스타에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와 함께합니다. 야, 나는 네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뭘 니하고 내하고 함께한단 말이고 니 내 아나? 얼굴도 한번 보지도 못하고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고 전화통화도 한번 해본 적이 없는데 뭐를 임마 니가 우리 회사랑 함께한다는 이야기고. 일 처리하는 거 보니까는 음? 앞에서는 사채일하고 앉아있고 뒤에서는 그 정보 들고 채무자들한테 도와준다고 다가가갖고 채무자들이 의심하니까 우리 회사랑 업무 협약 맺었다고 하고 앉아있고, 그리고 너는 일을 하려 그러면은 무슨 사업자도 없고 세금계산서 발행도 안 되고 뭐 현금 영수증도 안 되고 카드 결제도 안 되고 뭐 사무실도 없고, 요즘에 보니까 뭐 솔루션 일하는 사람들 방송국에서 뭐 문제가 생기고 하면 우리 회사야 뭐 오픈이 돼 있으니까 뭐 문제가 생기면 찾아오면 되는데 전부 무슨 솔루션 솔루션 뭐 간판을 걸어놓고 전화해보면 기자들이 인터뷰 간다 그러면 전화도 받지도 안 하고 주소 내용대로 홈페이지에 있는데 찾아가 보면 이상한 뭐 영 점 이 평 되는 화장실 공간도 안 되는 그런데 등기만 쳐놓고 숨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일을 하니까 무슨 일 처리가 돼요? 기자가 전화 걸어가지고 왜 사무실에 없냐고 물어보니까 무서운 일을 해서 힘든 일을 해서 보복이 두려워갖고 사무실에 출근 안 한다. 이게 무슨 말이가 방구가 막 근무가면서 그런 일을 말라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니까 음? 내 문제 생기면은 기자들 수사기관 다 우리 회사에 전화 와가지고 어? 우리 회사가 문제 있는 것처럼 다 이런 식으로 우리만 피해 있는 거 아니에요. 사채업자한테 줘야 될 돈 부풀려가지고 저거 개인 계좌로 받아갖고 사채업자들한테 돈도 주지도 안 하고 입금 내역 보내달라 그러면 앞에 일했던 사람들 퇴사해가지고 입금 내역이 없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는 게 어딨노 이 말이라. 그게 어떻게 솔루션 업체고 도와주는 게 아니라 더 힘들게 하는 게다. 그거는 자격이 안 되고 능력이 안 되면 일을 때려쳐야지. 너한테 제보가면은 채무자가 더 힘들어진다 이가. 이 채무자들도 실수로 이런 돈을 한번 썼으면 이제 안 해야 돼요. 실수는 모르고 한 게 실수 아닙니까? 알고 한 행동은 실수가 아니라 죄를 지은 거 아니에요. 우리 회사에서 한 번밖에 안 도와주니까 인터넷에 뒤적뒤적거리다가 저런 모자란 것들한테 걸려서 이 차 피해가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. 자, 이번 한 번은 죄송하다 그러고 안 하겠다 그러니까 넘어가는데 이거는 명예훼손이고 업무 방해입니다. 일에는 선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무자도 채권자도 또 회사도 선을 지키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